씨엘.
C, 씨엘 애들이다.
예, 파워헤드 아니에요.
아, 아니, 어,
맞네. 반, 아, 썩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? 몇 검성인지 한번 봐봐.
맞네.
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하나? 원딜이 없네.
<clears throat> 어?
십 검?
십 검? 하나, 둘, 셋.
치우는?
넷. 치우요?
충에 쓰지 마세요.
하나, 둘, 셋. 네.
충에 쓰지 마세요.
육 시우.
오케이. 치우는, 치우 안 많으면은 뭐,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예요. 검성 많아도.
일곱, 아홉.
한 번만 버티면 되니까.
소소 타세요.
저기 살성 하나, 공성 하나 있네.
소소 하세요. 충에 쓰지 말고.
루돌 오빠랑 갈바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<laughs> 뒤에서 오는 거 다 녹여버려 그냥.
아이씨.
처음에 들어갈 때 다 올리셔야 돼.
시죠.
가자.
자.
자, 나 머리 챙겨주고.
한따까리 하러.
갑시다.
아,
렉 풀고, 렉 풀고 점프.
낙사 조심하시고요. 렉.
아, 아우.
손님 대기. 그 자리에서 대기. 뒤에, 뒤에, 뒤로.
쩡아, 창갔어?
앞으로 나가지 마세요.
잠시만요.
지금 다 올릴게요.
관절님 안 오시는데?
가요.
야, 바로 고. 내가 먼저
관절 여기 있네.
주방 써줘.
간절아, 눈빛 따라다녀야 돼, 눈빛. 살성.
바로 앞에 일 번, 일 번 쪽에. 바로, 고갈 바로 뿌려.
어.
고갈 바로.
마비하죠.
뭐야?
정말.
분쇄 바로. 질사하죠. 일 번 점사야.
같이 죽었어요.
어. 어. 가볼 수 있겠어요?
이거 상자다리 들어가야 돼, 상자다리.
한번 뚫고, 뚫고 갈게요.
상자다리 쭉 들어가야 돼.
뚫고 가요. 자, 뚫고 오세요, 그냥.
바로 가자.
상자. 나포, 나포 좀 당겨주세요.
아, 이거 그거 아니네.
아, 마비. 마비, 마비.
우리 걸까요, 이거?
우리 거 아니다.
아, 우리 거 아니야. 일 번 점사예요.
포병 먹어줘야 돼.
일 번.
다림점.
포병.
응.
아.
일 번 안 죽나? 일 번.
점이, 다림점.
일 번. 이 파티 검성인데 그, 분파 한 번 더 가져요.
일단, 일단 뛰세요.
기타 점사. 나 죽었어.
관절님 어디 계세요? 일로 오세요.
일 번.
나 스킬 뭐야?
다시 일 번이요, 치우.
일 번 다이.
애들 많이 죽었으니까 좀 점사 좀 해주세요.
일 번.
관절님 어디 계세요?
제가 찍을게요, 형님. 일 번.
펭귄.
일 번 잡고 이 번요. 일 번 잡고.
이백님 먼저 들어가요.
안 잡고.
이 번.
일 번 다이.
제가, 가, 제가 그거 쓸게.
이 번.
<clears throat> 격수 어느 정도 자르면 치유 라인 좀 들어가야 돼.
어, 일 번. 치워볼게. 일 번 쪽 봐요. 네, 돼지다.
대소부.
네, 연막 써줄게요.
일 번. 다시 일 번.
버터님 부활할게요, 제가.
일 번 다이.
일 번.
어.
고갈 빠세요.
빈결이랑 유이 지금 빠져봐봐.
일 번 다이.
군수로. 군수 먹어봐.
분쇄 풀었어요. 분쇄 다 돌려. 화면까지.
일단 뛰어.
일 번.
그만 쓰고 달릴게요.
순지도 빠져, 순지도.
일 번.
군수로. 군수 먹어야 돼, 빈결이랑 유이.
일 번.
다림 점사.
일 번.
애들 많이 죽었어. 좀만 버텨봐요.
야, 근데 포병 먹을 필요가 없어.
일 번. 일 번 치유. 치유 볼게요.
아니, 먹어줘, 그냥.
일 번.
일보급에서 나오잖아.
아니, 그니까 먹어달라고.
고갈. 고갈 풀었어요. 일 번요.
소부할게, 엘파. 아이고.
일 번부터.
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.
엘파 소부할게요.
일 번.
너무 많이 죽었는데, 근데.
삼 파 전멸하겠다.
아니, 끝까지 해. 애들 많이
버려, 버려, 버려,
이 번, 이 번요, 이 번.
죽었는데.
버려요, 버려요.
이 번.
보세요.
이소부 끝까지 땡겨봐요. 애들도 많이 죽었어.
일 번. 일 번.
아, 펭귄.
정화 좀요?
일 번 다이.
일 번.
펭귄, 펭귄.
아,
나 마비. 아,
괜찮이 제가 부활 중.
일 번요.
다림점.
이러면 우리가 탄이, 탄이 안 나와.
일 번 버리고, 일 번.
다림 점사예요.
야, 애들 온다. 좀 생겨라.
일 번. 일 번 안 녹아요. 좀 풀었고, 바꿔요, 일 번.
애들 많이 죽어서 점사 좀 해주세요.
일 번.
뭐 몇 마리 없는데 왜 이렇게 안 죽어?
일 번.
저 떴어요.
제가 저거.
일 번. 조금만 더, 일 번.
이거 따고 바로 저기 가요.
돌자 다 올려. 땅 바꾸고 일 번.
달려. 달려.
언니, 뭐야, 마비 한 번만.
분쇄 풀었어요. 분쇄 돌려요, 분쇄.
정아.
일 번. 화면까지. 일 번.
안 되겠다.
줘서 뺏겼네요.
일 번.
그러니까.
일 번 조금만. 일 번 안 죽어.
우리가 이사령을 먹었어야 되는데.
저 포병 먹고 갈게요.
일단 저긴 나중 먹고 포병 먹고.
일 번 다이.
일 번. 기타 좀 사.
내가 보급에서 깎게.
저 죽었어요, 형님.
포병 제가 먹을게요.
일 번 다이.
예.
일 번.
갈, 갈,
소달.
일 번 다이.
간절님은 저 따라오세요.
음유.
일 번.
나 죽었어.
보시고. 일 번 보시고 징
겁나
다이.
캥님 이보급 쪽으로 오세요.
다림이. 이 번 가세요, 이 번.
다이.
이 번.
얘 다 부활받았.
이 번. 다시 일 번.
제가 서브할게요.
다리만 징 찍었지.
저 포 없어요, 그거 포.
어.
일 번.
없다고? 일 번 갈게요. 일 번냐.
씨, 부활하면 죽는 거야.
다시 일 번.
간절님 저기 성소 좀 까주시고 오세요.
저 군수 들렸다 이부국 갈게요.
일 번.
예.
고갈 풀었네. 고갈 나 찍어요. 지금 그 자리에서 고갈. 그 자리에서 고갈.
아, 마비.
일 번. 일 번.
일 번 다이. 일 번 다이.
일 번. 일 번 잡아요. 다시 일 번.
탄님 점사 도세요.
일 번.
좀 키시고.
소도 잡아요, 이거. 나점사. 나점 볼게. 일 번.
생긴.
펭귄.
일 번.
아, 마비.
아, 검성 많이 힘드네. 다시 일 번냐? 분쇄 쿨 왔어요.
일 번 다이.
분쇄. 분쇄. 화면까지. 일 번.
아,
조금만 더.
다림 점사.
다 잡아가요. 버리고 일 번. 치유라인, 스마일 보고 쭉 들어오세요.
이거 대도사, 그거, 섬광탄 굴러간 거 쓰세요.
돼지, 돼지 쿨 왔어.
섬광탄 굴러간 거 있으면.
와, 왜 이렇게 오래, 오래 넘어져?
우리 주방.
우리 연료 없지?
일 번.
이거 전차 타기 냅두면 안 돼.
있어, 있어.
탄.
연료
아.
연료 있어요.
있어.
연료 있어요.
연료 있어요.
먹었어?
네.
네.
십이 초 남았다.
어, 굴러갈 거요.
무도, 저 갈바야.
나 탄 한번 쓸게, 일 번에.
네.
일 번. 일 번.
와.
아, 나 죽었어. 소배줘, 나 탄 쓰게.
지금 여기서 밀리면 안 돼요.
나 죽었어.
나 타, 아, 오케이.
애미 없다.
그, 갈바 미리 정보 되시면 좀 그거 좀 해주세요.
마비. 깡치 마비.
펭귄.
일 번.
징, 징, 징.
풀어줘, 이거.
일 번.
저 펭귄이에요, 언니.
분파 한 번 더 써요. 디피 한 번 더 올려요. 진막 다 올리시고.
아, 저,
일 번.
탱크 타야 돼, 탱크.
일 번 쪽에 탄. 탄.
화염차 세 개요.
섬광탄 다 뿌려요.
선보주고 녹았어.
일 번.
못하냐, 탱크?
탔어요.
응, 일단 여기서 돌아, 그냥.
일 번. 디피 한번 다 올려요. 일 번.
아, 진짜.
와, 존나 무네.
일 번.
바로 가. 어, 그냥 가.
다시 일 번.
군수 좀 까줘.
깠어, 깠어, 군수.
일 번 다이.
다 잡아가요.
얘네 거의 다 끝났다, 끝났다.
치유라인 쪽. 시- 스마일징, 스마일 쪽에 방향.
다.
일 번. 일 번. 다 잡았어. 일 번.
뒤에, 뒤에 봐, 뒤에. 확실하게 그냥 이거 다 밀어버리게.
갈바님 어디세요?
일 번.
저 여기
아, 관절님 여기 있구나.
고갈 바로 쳐요.
다운됐어요.
그 자리 고갈.
고,
제 자리 고갈.
분쇄도.
이거, 이, 이팽님.
일 번.
그러니까 저항세,
네.
일 번.
소심.
이 초소 혼자 먹을 수 있죠? 한 마리씩 정리하면서.
일 번.
아, 네, 제, 제가 이초소 할게요.
어.
지금 탄 몇 개 있어, 루드라?
다 밀었어.
여덟 개 있어?
저 탄 세 개 있어요.
아, 이게 날개 자꾸.
근데, 이거,
아까 이거, 우리 어디 어디 먹었는데, 탄?
군수, 군수 먹었어요, 군수.
이번에 삼십, 어, 이 보급에 나오는 거 있지. 일사령도 먹고 가죠. 그리고 이 보급 좀 지켰다가 가. 그럼 돼.
그 일단 사파티 빠져가지고 군수 좀 일단 지켜줘 봐봐.
아파티 군수 가주세요.
유이랑 그 빙이랑 순지랑.
그냥 가요, 그냥 가. 관절님.
우리 일사랑 먹고.
팽님 안 도와줘도 되죠?
저 이초소 먹을게요.
홀 다, 예, 어, 어, 천천히 먹어요.
<clears throat> 아직 먹지 말고,
네.
우리 이사령 먹을게.
이초소 아직 먹지 말아봐. 애들 오면 유이야 바로 말 좀 해줘 봐봐.
음.
지금 이 보급이 공격 중이거든?
응.
이 보급을 시간 맞춰서 먹어야 돼.
좀 빡세니까 싸울 때 대전, 대전차 그냥 다 쓴다.
군수를
아,
아, 여기 아니네.
어, 다 써, 다 써도 돼.
음.
아, 대전차가 안 들어와.
아씨.
아, 순전히 죽었다.
내가, 내가 너무 많이 먹었네.
순지 어디서 죽었어?
나 나도 상단 들었다.
아, 애들 왔어?
관절, 관절님 이쪽으로 해서 일로 나 따라오세요.
몇 마, 뒤, 뒤로 뺏겨봐봐. 뒤로, 뒤로 뺏겨봐봐.
초, 초소 우리 거야, 초소.
그니까 뒤로 뺏겨봐봐.
음.
이거 삼 번
이,
뒤로 뺄게요.
극딜 갈게요.
이번에 군수, 아, 뺏기나?
신속호로 오면은. 먼저 들어갈게, 제가.
안 되겠네. 그냥 군수 버려, 그냥.
아, 여기,
다시 가요, 그냥. 군수 버려.
<clears throat>
여기 와주세요.
일단 초소 타고 와봐.
초소 타고 와.
어? 다시 얘기해봐.
갑니다.
안 봤어, 아직도?
먼저 연막 하세요.
지금 초소 다 같이 먹자, 그냥 여기 초소.
이보급 아니야? 아, 없다. 아니, 나왔다.
이보급.
제가 고갈.
좀 지켰다가 가달라는데.
아, 여기도 애들 지키고 있다.
아, 이제 쓰겠네.
야, 빨리 와. 소도장 따이는 중.
아, 나 못 먹겠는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유초소 따였다.
괜찮아. 이 초소, 먹- 여기 이보급 먹었어.
관절님 여기, 여기 탄 좀 까고
할까?
잠시 앞에 대기해봐봐요.
오세요.
대기하세요. 가지 마세요.
이초소 못 먹을 것 같아요?
아, 시간이 지금 사 초 남았는데.
아니, 이보급 먹었다니까.
아, 이초소, 이초소. 성광탄.
여기 상태 일단 까고.
우치 저항 주문 다 드시고요.
됐어요, 이팽 됐어요?
아,
분수 뺏겼고.
대전차 하나 굴려.
우리 이팽님, 우리
그 순지랑 아, 다 왔네.
저 하나 먹었어요.
은신으로 해서 일 초소 좀 같이 먹어요. 우리.
루순 했나, 우리? 여기 룻 했지?
아.
이번에 젤리 다 드세요. 드시는 분들. 밀어야 돼, 무조건.
얘네들 한 파티.
이번에
얘네들 한 파티 이 초소로 가요. 아, 얘네, 얘네 한 포스 지금 이 초소 지났어요. 성문으로 가요.
이 초소로 지났다고?
어.
성문 간다고?
얘는 모른다, 우리.
네.
우리 여긴지 모르네.
네, 지금 한 포스 전부 다 이 초소 성, 성문 쪽.
여기가 그러면은 바로 오세요, 설정님들.
이팽님 그냥 오세요. 우리 초소 이거 따게.
네.
한번.
일 초소만 따줘, 일 초소만.
어, 딸 거야.
이성문 갈 거지?
응, 여기 바로 빠.
원, 원딜님들 일 번?
그 대전차 있으신 분.
바로 갈게, 성문에.
갑니다.
어떻게, 이거 기,
어. 야, 우리
아, 뒤에
일 층으로 들어가,
버리고 그냥 까.
뒤에 나갔어요, 뒤에.
성문 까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일 초소만 까줘, 일 초소만.
그러면 이거 성문 부실까, 어떡할까?
아, 애들이 와, 애들이 와,
부셔.
부신다?
애들이 와.
아, 애들이, 소소 왔다.
애들 다, 애들 다 빼겠어요. 애들 다 빼.
어, 애들 다 나와, 다 나온다고.
Back, back, back. Back 하세요, 그냥.
싸워, 이거.
싸워야 돼.
가요.
저희,
스마일징.
됐다.
저,
보고 오세요.
다 올려요.
오케이. 관절님, 저 부활 좀 넣어주세요. 바로.
일 번 쪽에 바로 고갈.
신속이랑 푹이랑 다 주세요.
바로 고갈 일 번 쪽에.
신속이랑 푹이랑.
바로 고갈 찍어요.
정보 잘 주셔야 돼요.
제가.
전차.
아, 아,
아, 일 번.
위험한 면제 쓰고.
돼지 다 올려요.
주방 콜.
일 번. 복, 분쇄 바로.
저 충이 없어요.
질타 점사네. 아니, 아니네. 일 번.
일 번 다이.
일 번 쪽으로 쭉 안으로 쭉 들어와요. 쭉 들어와요. 치유라인. 이 번까지.
일 번 다이.
이 번.
아, 깡치.
자, 선연막.
일 번.
이 번 다이.
일 번.
지금 연막, 까- 아,
성강타 드신 분 다 쓰세요. 초소를 따야 되는데.
주방.
아,
일 번 다이.
일 번.
지금 초소를 못 타, 우리가. <coughs>
일 번.
왜, 왜?
어, 애들 꼬장 있어가지고.
일 번.
따로 빼야 돼. 내가 부활 시켜줄게, 관절님.
파, 파케형 점사. 일 번.
아, 점사.
일 번 다이.
캐주 점사.
아, 삼 번은 삼 번 갈게요, 저 그냥.
일 번. 쭉 밀고 와요. 소문 밖에들.
삼 번, 삼 번 초소
일 번.
오케이,
잡고 있어요, 지금
다시
go go.
소소장.
일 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시 일 번.
우리 일어났어, 일어났어. 바로 가.
소부만 못하게 마치우들.
일 번. 아, 쭉 밀고, 스마일즈가 쭉 밀고 돌아요. 일 번까지.
삼 번 go. 관절님.
일 번.
일 번.
소부만 못 받으면 돼.
야, 초소 땄다. 초소 땄다.
일 번 뛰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일 번.
이제 살성님들도 같이 싸워봐봐요.
일 번.
어. 우리 이거 삼 번,
예, 일 번.
순지, 순지.
삼 번 갈게. 삼 번 딸이다.
아, 짜증나게 하네, 이거, 씨.
버리고 일 번.
이 파티 빠른 소부 좀.
일 번.
저 초보 중이에요.
일 번 다이.
바꿀게, 일 번. 질타 점사.
삼 파티도 빠르게 소부 좀요.
질타. 질타. 질타.
그, 다
애들 많이 없어, 여기.
징 찍어.
일 번
밀었으니까 안쪽으로
못
다이.
쭉 들어가세요.
밀었어. 못 밀었어.
일 번 다이.
맞다.
자, 쭉 밀고 가요.
어,
나 템부 한다.
여기서 밀리면 안 돼.
나, 나, 나 템부.
이 번, 이 번 잡으세요. 이 번, 이 번.
이 번. 이 번 가요. 이 번 대신에 일 번.
이, 이 번.
일 번요.
저점이요. 아.
순지야, 초소 타고 바로 와, 그냥.
분쇄, 분쇄 바로 갈아요.
켄추 점사.
일 번. 분쇄 바로.
살성님들 이 번 가세요.
일 번. 보알 쿨아요. 일 번.
아.
조금만 더. 쭉 밀고, 스마일까지 쭉 밀고.
예.
고알 바로 찍어요, 이 자리에.
삼 번, 삼 번 고.
아, 탄 맞았다.
우리도 탄 있지 않나?
썼어, 썼어.
탄, 탄 있는 거 다 써.
아까 성문에, 성문에 두 발이나 썼어, 우리가.
아니, 섬광탄 없어?
소부중.
우리 그냥 진짜 한 번 더 할게.
계속해요. 소부 빠르게.
<clears throat> 이 초소 먹을게. <clears throat>
아니, 사이즈 안 밀렸어. 일 번요. 일 번요.
아, 초소, 초소 부활하세요.
보갈 바로 찍고,
일 번 다이.
아, 서브.
보갈 포지션 찍어요.
이팽님, 이 초소 좀
네?
일 번.
가주세요. 이 초소.
어디, 어디, 조소요?
이 초소, 이 초소, 예.
네.
아, 이거 더럽게 힘드네.
일 번. 피
다림점.
아니, 이거,
많이, 많이 달았어. 쭉 돌아요.
쭉 들어와, 쭉 들어와야 돼요.
쭉 돌아요.
지금 조 뺏기면 안 돼.
이 초소 가야 돼.
일 번.
저,
어, 이 초소
다시 일 번.
저 방중 키고 좀 돌아요.
가요, 이 초소.
어, 일 번.
애들 한 명 와요.
일 번.
그냥 가.
어, 애 궁서, 궁서 전차. 뒤에, 눈빛이 뒤에.
오케이, 봤어, 봤어, 봤어.
아니에요. 전, 됐, 전차는 됐고, 일단.
전차만 깨줘, 전차만,
전차만 깨요.
어.
살성님들은.
전차 혼자 있어요, 지금.
질타 점사, 질타 점사.
제가
질타 일 몰아주세요.
야, 오 번, 사 번 찍어놓을게,
아,
해가.
사 번.
일 번.
사 번 못 잡아, 사 번 못 잡아.
야, 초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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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소 쪽!
일 번.
초소 쪽!
초소 쪽으로 들어가요.
딴다.
초소 쪽. 초소 쪽 다 돌려요.
괜찮으니까 붙은 거, 붙은 거 광역 때리세요.
일 번, 일 번 기준으로 다 돌려요.
임팩님, 우리는 가요. 쭉.
가고 있, 이 초소 가고 있어요.
따였다.
오케이.
일 번.
다 가요, 우리는.
검선대 피 많이 달았어, 이거.
다 죽었어, 지금.
분, 분쇄 쿨어요. 분쇄.
분쇄 쿨.
이 초소 먹어야 돼. 딜 하고 계세요, 두 분.
일 번. 일 번. 다시 일 번. 돼지 버리고 일 번. 일 번.
십 초.
자, 뒤로 쭉 와요. 뒤에 치우라인. 뒤로 쭉. 밖에.
아니, 전차 버리면 안 된다니까.
일 번.
초소를 먹을 게 아니라.
사 번 혼자 간다.
잡아요. 일 번. 아니, 거의 다 잡아가.
어우, 잠깐만. 어우, 어우,
일 번.
예, 이거, 이팩님 까주시고,
다림 점사예요.
아, 다리미 너무 멀다.
소부중.
한 번 더 가요.
일 번. 좀 보고 일 번요.
어,
살았네.
치유.
어, 딱 나. 다시 와야 돼.
이번에 섬광탄 나온다.
일 번 가요.
일 초소 따였어?
다시 일 번.
네, 따였어요.
일 번.
따였, 따였.
일 번. 애들 많이 잡았어.
소부 중.
네.
부활하자마자 죽을 수 없어.
일 번.
천천히 내가 부활.
소부 중.
간절님, 저 일사령 좀 까주시고 오세요.
일 번. 버리고 일 번요.
아, 누가 자꾸 때려.
다시 일 번.
스턴.
아, 이거 몇 초짜리 스턴이야.
제가 서브할게요.
일 번.
그냥
아, 계속 오네.
일 번, 일 번 안으로 쭉 들어와요.
네, 사과, 사과 됐어.
어, 돌았냐, 진짜.
좀만 더 버텨요, 저희.
어, 잠깐만.
자, 초소장부터.
소장, 일 번.
일 번.
캐슈 점.
일 번. 고갈 바로 찍어요. 고갈 풀었다.
아, 뭐야, 이거.
고갈.
뭐 하는 거야.
괜찮니, 제발?
부활하신 분들 초소 타시면 돼요. 일 번.
들어가셨나?
어, 들어왔어.
일 번.
순지야, 뒤로 좀 나와봐봐.
아, 넘어졌어.
아, 너 넘어졌어.
네, 저도
탄 드시는 거 지금 다 쓰세요.
일 번요.
저 갖고 있는 거 썼어요.
일 번.
예, 살성님들 모일게요.
딜타 점사. 딜타 딜타 일 분쇄 풀었고 분쇄 돌려요.
저기.
저 아까 템부에서 잡으면 안 돼요?
일 번. 좀만 일 번.
그만 좀 쳐 때려라, 진짜.
부활 좀.
다리를. 네.
일 번. 다 잡아가. 뒤로 쭉 보세요. 뒤로 쭉. 뒤로 쭉 나와요.
그 뒤에, 뒤에서 치우들이 소부를 너무 계속 당겨.
뒤로 쭉 나와요. 어, 뒤로 쭉 나와요. 쭉 나와요. 스마일즈까지.
핑, 핑, 핑.
일 번. 일 번 쪽에.
너, 나 넘어졌어.
넘어졌어요.
일 번. 일 번 딸. 다시 일 번.
펀치 마비.
아, 저 넘어졌어요.
일 번 일 번. 대주고 바꾸고 일 번.
아, 씨.
우리도 대주포라서 올려. 일 번.
스케 부활.
치유 어딨냐? 이 번 보세요, 이 번. 이 번 보세요. 이 번 보세요, 이 번. 일 번 말고 이 번. 딸, 일 번.
펭귄.
이 번도 치우야.
일 번, 일 번.
이 번도.
이번 우리 살성들이 칠게, 그냥.
일 번이야. 이 번 볼게, 이 번.
어.
이 번. 일 번.
이번 다이.
와.
일 번.
초소장 딴다.
초소장 딴다. 초소에, 초소에 붙은
초-
괜찮아.
애들 좀.
초소에 붙은 애들.
초소에 붙어. 다 붙어.
광역.
아, 심하다, 심해, 진짜.
일 번. 일 번. 다시 일 번. 일 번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소부만 제발 좀 못 받게 해봐봐.
어우.
어, 뒤쪽에 보세요, 스마일징. 요쪽에. 중코라스요. 다 올려요. 일 번. 좀 있으면 분쇄 쿨오고.
고갈 쿨도 와요.
일 번.
야, 살성님도 삼 번만 칠게.
일 번.
우리 치우만 골라서 칠게.
엄마, 엄마, 하다.
어, 치마 걸서.
때리려다.
어, 살성님 삼 번.
일 번. 얘도 치유. 분쇄 돌려요, 분쇄.
버튼이 한 번 들어가 있어요.
분쇄.
이거 삼 번.
일 번.
이거 삼 번.
바로 고갈, 이 자리에. 이 자리에서 고갈.
어, 넘어졌어. 잠깐만, 잠깐만,
이거 삼 번.
일 번.
넘어졌어.
힐하고 있어.
언니 힐도 하고 있어, 힐도 하고 있어.
일 번.
안 들어가셨나?
버터님 부활 좀.
어, 아, 삼 번.
네.
바비,
일 번.
삼 번, 삼 번.
뒤에, 뒤쪽에.
바비.
뒤쪽에, 아예.
언니 어딨어?
일 번.
보이지가 않는데.
아,
언니 나오세요.
음,
여기 삼 번.
버릴게요. 쪽에 일 번.
다 죽었어, 애들.
해가.
오케이.
초장 나올 때까지 버텨.
초소장
초장 나왔어.
와, 졸라
다 잡아.
나왔어.
진짜.
기억 잡아요.
따따, 초소장.
버터니 부활 중.
삼 번.
초장 잡아요. 초장 어디서 나
삼 번, 삼 번, 삼 번,
빙결
지금 안 지켜.
삼 번.
빠르게 부활 좀.
한 번 더?
뒤에 삼 번 보시고.
잡았고.
오케이.
바로 가자, 이거.
바로 가.
아까 성문 리셋됐나?
모르겠어. 가보자.
리셋 됐을 거야.
대전차 있으신 분.
없어. 우리 다 썼어.
이거 사부 뭐야?
사 번이 그 탱크.
사 번이 그거야, 탱크야.
성문 리셋 안 됐고.
어, 빨리, 빨리 치우고 가자.
어, 빨리 깨서 그냥 가자.
성 빨게요.
사 번 탱크예요.
어, 됐어. 됐어.
아, 버려, 버려.
성, 성문만 대전차 한 발이라도 없어?
사 번은
아무도?
없어, 없어, 없어.
아까 다 썼어요, 대전차.
다 썼어.
그냥 전차 바로 들어가야 된다. 사 번 저거 따라와서 같이 딜할 수도 있으니까.
이 층 갈까요? 일 층 갈까요?
우리가, 우리가 치면 돼, 우리가 치면 돼.
일 층으로, 일 층으로.
어, 일 층으로 갈 거예요.
탄 몇 발 있어, 갈바야?
스물네 발이요.
오케이. Go go go.
살성님들 사, 사 번만 좀만 칠게요.
들어가요.
딜 들어가.
따라가면서.
살성님들은 그냥 그, 그것 좀.
몸 무시요. 몸 무시. 그러니까 쭉 들어와요.
쭉 들어가세요. 전차만 들어가고. 깡채 힐하고, 별임 뒤에서 힐하고.
네.
몸 무시.
이 번,
그림 누나 마저셋 입어요.
여, 여기서 잡아요.
위에 이 번 좀.
일 번. 이 번이랑 일 번 잡아요.
야, 전차 깨지겠다, 얘네.
목 다 잡아요.
우리 이, 이번에 오는 거 그냥 뭐지, 그거.
여기서. 목.
아.
같이, 같이 딜 들어갈까?
와, 오기 전에 끝나겠다, 오기 전에. 같이 딜 들어가자.
오케이, 깼어. 전차 깼어.
Go go, go go, go go.
같이 딜해요?
응,
자,
자, 딜 들어가.
가.
금옥 쓰고 가요. 애들 들어온다.
탱크 머리 돌려줘요. 탱크 머리 저쪽으로.
안으로 쭉 들어와, 갈바야.
보루처럼.
우리 이 층으로, 우리 이 층으로, 살성님 이 층으로.
어글자 머리 돌려요.
네, 이팩님을 살 수, 살려,
내가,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도발 쓰지 마세요. 보루처럼 해요, 보루처럼.
치윤이들 맞았어, 입으세요, 안 아파.
이팩님을 살려줄게, 내가.
진막 다 올려요.
아, 나 넘어졌다.
우리 여기 있으면 올라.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어도 올라.
진막 다 올려요. 도발 쓰지 마세요.
저 이 층 올라왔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이 층으로 가요.
애들 와요?
그냥 딜해, 그냥 딜.
딜.
전보 되시면 전보 주시고, 버텨야 돼요, 여기서.
대제, 대제랑 다 올려. 탱크 전보. 탱크 전보 주세요.
아, 넘어졌다.
상대방 탱크는 우리가 깼어.
오케이.
광역 다 돌려요. 고갈 바로 찍어요. 그 자리 고갈. 다 잡았어.
오케이.
오케이,
아,
죽은 사람.
나이스.
나이스.
없다.
좋았어요.
맞았어요.
죽은 사람
아,
아.
없지, 우리.
진짜 힘들다.
수고했어요. 수고하셨어요.